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. 아멘. 오늘 이 말씀은 백향목으로 인하여 다른 많은 것들이 혜택을 누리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물론 여기에서 백향목은 큐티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앗수르를 상징합니다. 그리고 백향목이 상징하는 앗수르로 인하여 그와 결부된 많은 나라들이 큰 혜택을 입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육 절 말씀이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으로 보이지 않습니까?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비유 말씀 중 겨자씨 비유의 말씀과 아주 비슷합니다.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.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. 아멘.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비록 처음에는 아주 미약하게 시작하지만 결국 나중에는 크게 성장하여 그 안에 거하는 영혼들에게 평안과 안식을 제공하게 될 것임을 말씀한 것입니다. 이것을 생각해 볼 때 당시 백향목에 비유되던 앗수르 역시 그에게 속한 이들은 분명 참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세상 나라로서의 앗수르와 하나님 나라는 달라도 너무나 다릅니다. 하나님 나라는 그 안에 거하는 이들에게 예외 없이 영원한 평안과 안식을 제공하는 반면 세상 나라로서의 앗수르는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에 있습니다. 앗수르는 그 안에 있는 사람이나 나라들에게 줄 수 있는 혜택, 이 모든 것은 결국 일시적인 것이며 제한적일 뿐입니다. 다시 말해 세상에서 얻게 되는 평안은 유한한 것이며 하나님 나라는 결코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로서 그 안에 거하는 이들은 그가 누구이든 그 안에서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사는 유한한 이 세상에서도 분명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세상으로부터 얻게 되는 평안은 일시적이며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. 영원한 참된 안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. 하늘의 영원한 복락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. 참 평안과 안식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함으로 세상의 품이 아닌 하나님의 품에 꼭 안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